안녕하십니까. 오공육공 청춘 에세이입니다. 오늘은 이십이 년 팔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. 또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. 보람차게 보냅시다. 오늘은 오공육공 청춘 에세이 스물다섯 번째로 어떤 커플 이 편입니다. 부부는 왜 정반대로 만날까요? 참 아이러니합니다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먼저 서론의 멘트입니다. 도산에 갔다. 구내식당. 주방에는 아줌마가 세 명, 중 할머니가 한 명이 있다. 음식은 식당 중앙에 위치, 자율배식. 주방에서는 각자 일에 바쁘다. 주방 입구 옆에 있는 퇴식구, 중 할머니가 식기를 씻고 있다. 비교적, 비교적 젊은 아줌마들은 음식을 하고 중 할머니는 나이도 많고 해서 그런지 설거지 담당. 사람들이 식기를 갖다 주면서 중 할머니한테 잘 먹었습니다 한다. 중 할머니는 예 하고 응답. 어찌 보면 점심 준비하는데 기여도가 제일 낮은, 낮을 건데 사람들은 중 할머니한테 잘 먹었다고 인사를 하고 간다. 물론 주방에 있는 아줌마들에게도 인사를 하는 것이겠지만 정작 인사받고 답례, 답례 인사는 중할머니가 한다. 이제 중할머니는 큰 소리로 당연하듯 답례 인사를 한다. 예! 살다 보면 알게 모르게 이런 일이 우리 주변에 다 반사. 그래서 세상에, 세상이 아이러니하고 재미있는 것 같다. 다음은 본론입니다. 어떤 커플. 여름 한낮 가만히 서서만 있어도 땀이 흐르는 날씨. 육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부부가 회사로 찾아왔다. 대행 화물차 운전기사를 모집하는데 부부가 같이 온 것이다. 지원자가 면접을 보는데도 부부가 같이 듣고 또 같이 나갔다. 어찌 보면 별로 좋은 직업도 아닌데 부부가 같이 다니는 모습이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. 며칠 후 면접에 합격했다는 연락을 주었고 월요일부터 출근하시라고 했다. 그런데 토요일 오후에 회사 차고지에서 그 부부를 만났다. 두 사람이 같이 왔고 부인은 양산을 들고 남편을 씌워주고 있었다. 출근은 월요일부터지만 주행 연습을 하기 위해서 왔단다. 부부가 큰 차를 타고 차고지 마당을 두세 번 빙빙 돈다. 어떠시냐고 물으니 큰 사시 사십 피트를 차고 가다가 짧은 것 이십 피트를 차니 차가 확확 돌아, 잘 돌아가 놀랐다고 한다 했다.
양산을 씌워주는 아내가 자기 남편은 차량 종류에 따라 많은 면허증을 가지고 있다고 자랑을 한다. 다음날 아침 그가 혼자 음료수 한 박스를 들고 사무실로 왔다. 기사들과 인사를 해야 한다고. 음료수를 어제 사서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가져왔다고. 박스에 든 음료수에 서리가 어려 있었다. 세상은 내가 생각하는 것 이외로 아름답게 사는 사람도 많구나 하는 것을 느낀다. 이상입니다. 오늘도 집안의 가장으로서 가족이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. 이상입니다.